구름의 물리적 특성 측정은 기상 예보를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하지만 시시각각 변하는 구름의 특성을 측정하는 것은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기상관측에 수십 수백억에 이르는 고가 장비들이 동원되는 것도 바로 이 때문이죠. 국립한밭대학교 김덕현 교수팀은 전혀 새로운 접근으로 이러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본 발명은 이미 기상청에 구축된 장비를 그대로 이용하면서도 그 데이터 속에 있는 숨은 정보를 찾는 그런 발명에 관한 것으로, 본 발명을 이용하면 구름 속에 있는 입자의 크기나 총량을 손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구름의 고도와 두께를 측정하는 편광 라이다는 기상 분야에서 흔히 사용하는 저가형 장비입니다. 연구팀은 여기에서 추출된 정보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매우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측정 자료를 가공하면 구름의 높이와 두께뿐만 아니라 구름을 구성하는 물방울의 크기와 밀도까지 산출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낸 것이죠. 편광 라이다는 편광화된 레이저를 구름층에 조사하여 반사되어 온 빛을 검출해 구름의 고도를 산출합니다. 이때 반사된 레이저는 그림과 같이 독특한 피크를 갖는데, 처음 도착한 빛은 구름 표면에서 곧바로 반사된 빛으로 편광이 그대로 살아있고, 이후에 도착한 빛은 구름 속으로 들어가 여러 번 산란된 후 되돌아온 빛들로 점차 편광 특성을 잃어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구름의 밀도가 높을 경우 다중산란이 일어나고 그만큼 편광 특성을 잃어버린 빛들이 많아지기 때문이죠. 이를 통해 가공한 그래프에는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정보가 숨어 있는데 바로 SLDLP와 SADLP입니다. 우리는 SLDLP를 통해 구름의 깊이를 산출할 수 있으며 여기서 나온 소강 계수와 SADLP를 이용해 입자 크기를 산출할 수 있습니다. 구름의 입자 크기와 분포를 구하는 식은 세 개의 변수 A, B, N0로 이루어진 함수인데 두 변수 사이엔 상관관계가 있어 결국 두 변수와 관련된 물리량만 측정하면 결과치를 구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세 편의 논문을 통해 학계에 보고되었으며 두 건의 관련 특허를 통해 지적재산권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지금까지는 구름의 물방울 크기와 분포를 측정하기 위해선 라이다를 비롯한 고가의 장비를 사용하거나 매우 제한적인 상황에서 복잡한 분석 과정을 통해야만 했습니다. 본 기술은 기존 장비를 활용해 빠른 시간 내에 분석치를 산출할 수 있어 50억 원에 달하는 수입 대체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또한 시스템 개발을 통해 제품화할 경우 2018년 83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기상 장비 시장 진출이 가능해 수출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죠. 기상 및 기후변화 관측에서 항공기 이착륙, 미세먼지 관측, 그리고 인공 강우와 수자원 확보까지. 본 기술은 우리나라 기상학 발전은 물론 관련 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